예, 광야소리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18일 7월의 셋째 주 벌써 창조의 둘째 날 월요일 Monday, 제가 있는 사우스 코리아 시간에 오전 6시가 다 되고 있네요. 지금 막 이제 비가 시작됐는데요. 가랑비처럼 시작됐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다니까 굉장히 좋네요. 이 비가 그치기 전에 만왕의 예수님 하늘문을 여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예. 전국적으로 오늘 사우스코리아에 있는 곳에 어떻든 비가 많이 왔으면 좋겠고 피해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예수님의 평강을 기원하고요. 가장 좋은 시원하면서 가장 아름답고 생명력이 넘치는 7월 18일 갈수록 우리는 예수님 안에 소망이 넘치네요. 자, 232장 아름다운 본향, 어제 저녁에 제가 구름이 너무 아름다워서 하려고 했는데 못했습니다만 이 아침에 우리 모든 광야에서 함께 만난 예수님을 사랑하는 깨어있는 종들과 함께 찬양을 올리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본향. 통합찬송가 232장이죠. 각각의 삶속에서 영원한 새 노래로 예수님 앞에서 부를 그 시간을 학수고대하며 잠시 왔다 가는 광야에서 각각의 삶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찬양하시고 깊이 사랑하시고 감사하고 영죽을 나를 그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나를 영원히 용서하시고 새 생명 주시고 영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92편 3절에도 지은 자여 십현금과 비파와 수금의 정숙한 소리로 하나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행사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의 행사를 인하여 내가 높이 부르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니이다. 우준한 자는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은 풀같이 생장하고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 곧 주의 원수가 패망하리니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으며 내가 신선한 기름으로 내게 신선한 기름으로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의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에게 보응하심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망하리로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여 여호와의 정직하심을 나타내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바위시라 그에게는 불의가 없도다. 아멘이죠. 시편 92편 안식일의 찬송시지만은 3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봤습니다. 15절까지는 너무 구구절절 우리 심정인데요. 핵심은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곱째 날 안식과 안식 후 첫날, 또 창조의 둘째 날, 셋째 날을 가면서 매일 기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음을 감사하고 그 예수님의 만남을 소망하면서 큰 믿음으로 소망을 잃지 않고 예수님을 함께 살아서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232장 통합찬송가 아름다운 본향, 제가 몇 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계속 반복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름다운 본향 천국 바라보며 한 찬송을 다 부르세. 거기 무궁한 세월이 흘러갈 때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거기 무궁한 세월이 흘러갈 때 고난 풍파가 일지 않네. 맑은 수정 같은 아름다운 본향 밤마다 꿈속에 보니 내 눈앞에 저 묘하고 명랑한 성 가리우는 것 별로 없네. 가리우는 것 별로 없네. 이 눈앞에 저 묘하고 명랑한 성 가리우는 것 별로 없네.
우리들을 위해 예비하신 내 집 주 예수님이 계신 곳 만국왕 되신 주 우리 쓸 면류관 손에 들고서 기다리네. 손에 들고 기다리시네. 만국왕 되신 주 우리 쓸 면류관 손에 들고 기다리시네. 모든 슬픔 고통 벗어버린 후에 영원토록 거하겠네. 손에 검은 고 들고 늘 찬송할 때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손에 검은 고 들고 늘 찬송할 때 우리가 서로 만나겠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고통과 아픔과 고독과 가난과 외로움의 광야에서 예수 믿음을 지키는 모든 귀한 남녀, 귀한 종들과 가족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리는 단비처럼 늦은 비의 단비로 충만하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 가운데 온 영과 혼과 육이 완전히 변화를 받아 하늘의 신령한 몸으로 덧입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영광 중에 나타나는 광야의 모든 동역자들, 지체들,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해피 할아버지.